안녕. 나는 희진입니다. 오늘은요, 캐나다로 워킹홀리데이를 가기로 결정을 했다면 출국 전에 궁금할 수 있을 내용들을 한번 싹 모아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역 선정부터 초기정착금, 그리고 준비물 등 출국 전에 꼭 아셔야 할 내용들로만 모아봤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사람에 따라서 또 상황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냥 이런 경우도 있구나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거는 궁금해하지 않을 분들이 더 많겠지만 이걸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바로 제가 워홀을 온 이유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도피 80%, 경험 20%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여기 오기 직전에 진짜 심적으로 엄청 힘든 시기였거든요. 진로 자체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이런 게 풀리지 않아서 좀 번아웃이 온 그런 시기였어요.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싶은지도 모르겠고 취직하지 못하는 제 자신에게 좀 자책도 많이 하던 그런 시기였죠. 그렇다고 경제활동을 아예 안 한 건 아니었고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영어 강사 일을 짧게 했었는데 그 일도 그냥 그 일이 너무 좋아서 한 게 아니고 돈을 벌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었죠. 그냥 일을 하는 내내 계속 도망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홧김에 20대 초반부터 생각만 해오던 워홀을 신청하게 된 거죠. 저는 지금 도피로 와서 잘 지내고 있긴 하지만 저처럼 도피로 워홀을 결정한 분이 계시다면 꼭 자기 나름대로의 목표를 설정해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기 때문에 목표를 따로 설정해 오지 않으면 환경만 바뀐 한국과 똑같은 삶이 이어지거든요. 이 외국에 오신 걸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꼭 목표를 설정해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왜 캐나다로 왔냐? 일단 저는 단순하게 영어권 국가에서 살아보고 싶었어요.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무슨 환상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영어권 국가에 살면서 그 나라 문화도 좀 접해보고 영어 실력도 늘리고 싶은 그런 조그마한 꿈이 있었죠. 그래서 대부분 많이 가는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이렇게 세 나라 중에 고민을 했었고 캐나다가 저한테 가장 이상적인 나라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캐나다로 선택을 했습니다. 일단 억양도 그렇게 세지 않았고 벌레도 좀 덜 나오는 편이라고 들었고 그리고 눈도 많이 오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친구가 이미 캐나다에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영향을 무시하지는 못했죠. 근데 왜 굳이 calgary로 왔냐라고 하시면 이거는 calgary로 오신 분들은 다 같은 이유이지 않을까 싶어요. 많이 가시는 vancouver나 토론토보다 모든 게 월등히 저렴한 게 그 이유죠. 일단 월세도 다른 주에 비하면 훨씬 감당 가능한 수준이고 기본적으로 떼가는 세금도 훨씬 적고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심적으로 굉장히 여유로워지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좀 개인적인 건데 저는 날씨도 한몫을 했어요. 왜냐면 vancouver 같은 경우는 레인쿠버로 불릴 만큼 비가 정말 많이 오잖아요. 근데 저는 비는 정말 싫거든요. 그래서 비가 많이 오는 것보다 눈이 많이 오는 게 낫지 않나 해서 calgary를 선택하게 됐고, 그리고 이 지역 선정을 할 당시에 저는 calgary가 제일 캐나다스럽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토론토는 너무 대도시 느낌이고 vancouver도 좀 번화한 느낌이라면 calgary는 뭐 자연자연하고 그냥 제가 생각했던 그 외국의 한적한 시골스러운 느낌? 뭐 이왕 외국에 살아보는 거 서울 같은 대도시가 아니고 캐나다스러움을 잘 느낄 수 있는 곳으로 가자 생각을 해서 calgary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캐나다 오기 전에 영어 공부는 어떻게 했냐. 저는 영어 강사를 했었기 때문에 뭐 이론적으로는 좀 빠삭했어요. 진짜로. 근데 제가 좀 무서워하고 좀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바로 회화 하나였어요. 그래서 캐나다 오기 전에 비자 준비하면서부터 일주일에 5일 하루에 30분씩 전화 영어를 했습니다. 뭐 지금 생각해보면 영어 실력 향상에 그렇게 큰 도움을 주진 않았는데 제 자신감 향상에는 크게 도움을 줬던 것 같아요. 그냥 하루에 30분씩 매일매일 누구랑 영어로 대화를 했으니까 그냥 나 매일매일 했는데 귀 좀 트였겠지. 뭐 쫄지 않고 잘할 수 있겠지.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게 좀 도와줬던 그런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뭐 기본기가 없으신 분들은 공부를 따로 하셔야겠지만 기본기가 있으신 분들은 회화 공부를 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한국에서 꼭 챙겨가야 할 것들. 당연히 한국에 있는 짐을 다 가져오면 좋겠지만 저희 현실적으로 뭐 무게 짐도 있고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활하면서 아, 이건 가져왔으면 참 좋았겠다. 아니면 내가 가져와서 쓰고 있는데 이건 챙겨오길 정말 잘했다 하는 물건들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사용하고 있지만 캐나다에선 찾아보기 힘든 것들이나 퀄리티가 떨어지는 것들을 가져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뭐 양말, 속옷, 나무면보. 캐나다는 이 대가 나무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뭐 종이나 플라스틱이 전부라서 사용하기 불편하지 않을까. 그리고 다이소에서 사는 탁상용 조그만 거울 있잖아요. 그거. 여기서도 있지만 한국 다이소에서 사는 것만큼 저렴하지 않을 거니까. 그리고 생리대. 자기가 사용하던 거를 사용하는 게 편하고 좋잖아요. 저는 다 가져왔는데 후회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부피가 큰 것 같아도 이걸 이렇게 쫙 압축시키면 압축이 싹 되거든요. 그래서 부피 차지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가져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진짜 추천템. 선글라스는 꼭 가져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캐나다가 일조량이 진짜 어마어마한데 여름에는 해도 길고 진짜 뜨겁거든요. 겨울에도 필수예요. 왜냐면 겨울에는 해가 짧긴 하지만 해가 눈에 비쳐서 눈으로 다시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진짜 눈이 부시거든요. 뭐 없으면 없는 대로 살겠지만 있으면 삶의 질을 좌우시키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꼭 가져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없으면 면세에서 하나 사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이거 외에는 방한용품? 솔직히 캐나다에도 방한용품 있어요. 여기서 사도 되긴 하는데 진짜 한국 거가 훨씬 저렴한데 이쁘고 질도 좋아요. 여기는 생존을 위한 거여서 그런가 좀 다 투박한 느낌? 그래서 뭐 목도리, 장갑 이런 거 다 한국 거 가져오시는 게 좋고, 그리고 전기장판은 지금 그 공간이 남으면 가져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뭐 안 가져오셔도 아마존에서 전기요 같은 거 구매하셔도 되고, 커뮤니티 같은 데 그 귀국 세일 하시는 분들이 가끔 저렴하게 올리시거든요. 그거 get하셔도 되고, 굳이 짐 차지하면서까지 가져올 필요는 없다고 생각은 하는데 저는 가져온 거 후회하지 않아요. 왜냐면 저는 어제도 키고 잤거든요. 그러니까 한 10월? 11월부터 6월 말인 지금까지 쓰고 있는 거죠. 10, 11, 12, 1, 2, 3, 4, 5, 6 한 8, 9개월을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짐을 차지하더라도 갖고 오시는 게 제 의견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제일 궁금하시지 않을까. 캐나다 오기 전에 필수적으로 드는 비용들, 꼭 필요한 것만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그 비자 발급을 하기 전에 신체 검사가 209,550원, 그리고 비자 발급 비용 338,550원, 그리고 1년짜리 여행자 보험 319,950원, calgary 편도 항공권 911,700원, 이렇게 해서 총 1,709,750원, 약 200만 원 좀 안 되는 비용을 지출을 했네요. 그리고 이 외에도 캐나다 와서 필요한 초기정착금이 있죠. 이건 진짜 사람마다 달라서 정답이 아니에요. 왜냐면 와서 일을 얼마 만에 구하느냐에 따라서 돈을 덜 쓸 수도 있고 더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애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이거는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9월 말에 입국을 해가지고 11월 말에 일을 구했으니까 한 2달 동안은 백수로 지낸 거죠. 일단 제가 여기 오기 전에 2,000불을 환전을 해왔고, 그 뒤로 모자른 거는 트래블 월렛으로 충전하면서 계속 긁고 다녔어요. 기본적으로 2,000불 이상 썼다는 얘기죠. 일단 초기 정착금으로 나갈 부분이 뭐가 있냐면, 일단 정식으로 집을 구하기 전에 임시로 묵을 임시 숙소. 저는 언니 집에서 지냈기 때문에 진짜 저렴한 가격에 긴 기간 지냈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른 친구들의 경우를 보면 일주일에서 열흘 지냈는데 한 30만 원에서 60만 원 정도 지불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물론 한국에서 지불을 하고 오겠지만 캐나다 와서의 일이기 때문에 초기 정착금으로 넣어봤고요. 그리고 꼭 필요한 거는 월세랑 동일한 금액의 deposit. 요즘은 한 달 월세가 700불? 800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잡아서 한 1,600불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기본적인 생활비, 짜잘짜잘하게 교통비, 식비, 뭐 핸드폰 요금 등등 생활하는 데 필요한 모든 비용 대략적으로 생각하셔서 갖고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결론적으로 첫 월급이 나오기 전까지 제가 긁고 다닌 비용, 처음 환전해온 2,000불에다가 트래블 월렛으로 긁고 다닌 <laughs> 2,934불 합해서 총 4,934불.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500만 원 좀 안 되게 사용을 했네요. 일을 늦게 구했으니까 이렇게 쓸 수밖에 없었죠. 네, 어쨌든 이렇게 캐나다 오기 전에 궁금할 수 있을 내용들을 모두 모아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솔직히 진짜 사바사 케바케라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정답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따로 댓글을 남겨주셔도 좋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